카야님 남편은 주말마다 취미하러 나가세요?
네, 매주 주말마다, 매주 토요일마다 나가요.
근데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
진짜로요?
네, 괜찮아요.
아닌 것 같은데.
하, 사실은 내 감독님이 물어봐서 그런데 인간도 아니야. 토요일 날 새벽에 나가. 새벽부터 장비 챙겨서 나가서 내가 이 인간이 진짜 사람도 아닌 게 일요일 날 저녁에 들어온 적도 있어. 일박 이일도 한다? 아니, 하, 주말에 토요일 날 새벽같이 나가가지고 다음날 늦게 들어오면 나보고 어떻게 살라는 거야. 너무 과하지. 이걸 이해해줄 여자가 어딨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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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 갱년기 열 올라. 더워, 더워. 어!